DKBS 뉴스. CJ 대한통운 물류센터에서 한 차례의 추가 사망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무역전쟁으로 인한 중국의 제조업 충격이 생각보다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30대 하청업체 노동자가 트레일러에 치여 숨진 사고가 발생한 대전 대덕구 CJ 대한통운 물류센터에 대해 31일 대전지방고용노동청은 전면 작업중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기존에 쌓인 물류까지 출고가 완료되면 대전 CJ대한통운 허브물류센터는 완전히 멈춰질 예정입니다. 사망자는 CJ대한통운의 하청업체와 계약한 일용직 노동자로 택배 상차 작업 마무리 후 컨테이너 문을 닫는 과정에서 택배 물건을 싣고자 후진하던 트레일러에 끼었고 바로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30일 오후 6시 20분쯤 끝내 숨졌습니다. 사고가 난 물류센터는 지난 8월 아르바이트하던 20대 대학생이 감전돼 끝내 숨진 곳으로 사망사고가 난 지 3개월도 안 돼 또다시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미국 무역전쟁으로 인한 중국 제조업 충격이 생각보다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국 국가통계국은 31일 10월 중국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가 50.2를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시장의 예상치인 50.6에 못 미치는 것이며 확장과 축소를 가름하는 50을 겨우 넘긴 수치입니다. 중국의 경기 하강이 제조업 부분에만 국한된 것은 아니며 서비스 부분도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어 이 같은 상황에서 미국이 대중 추가 관세를 부과하면 중국의 경기는 엄청난 타격을 받을 전망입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미중 간 합의가 불발될 경우 추가로 중국산 제품 2,670억 달러의 관세를 부과, 중국산 모든 제품의 관세를 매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끝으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하늘이 맑겠습니다. 최고기온 13도, 최저기온 0도, 강수확률은 0%입니다. 이상으로 DKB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제작의 DKBS였습니다.